여러분은 오랜만에 고급 레스토랑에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서빙하던 웨이터가 실수로 여러분에게 와인을 쏟았습니다. 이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화를 내시겠습니까? 아니면 너그럽게 용서하시겠습니까? 미국 방위사업체 CEO 빌 스완슨은 책에서는 찾을 수 없는 비즈니스 규칙 33가지라는 책의 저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게 된 규칙은 33가지의 규칙 중 32번째 규칙. 당신에게는 친절하지만 웨이터나 다른 사람에게 무례한 사람은 절대 좋은 사람이 아니다. 여기서 나온 법칙이 바로 웨이터 법칙입니다. 식당에서 웨이터가 실수로 무언가를 흘렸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면 그 사람의 품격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장 여기 지배인 나오라고 해. 양복도 사실 싸구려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어느 쪽이 더 품격 있게 느껴지시나요? 이 법칙은 웨이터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점원 법칙, 경비원 법칙, 아르바이트 법칙, 캐디 법칙, 부하 직원 법칙 등 웨이터 법칙은 우리와 가까운 일상에서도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일을 이거밖에 못해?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맡은 일이나 잘해. 무덥거나 추운 날씨 때문에 또는 공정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 신경이 예민해져 무심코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인격적으로 비하하는 말을 하지는 않으셨나요? 우리가 입 밖으로 뱉은 말, 이 말을 하는 입들이 모여 수준이나 등급을 의미하는 한자, 품이 됩니다. 이 품은 당신의 품격이 되고 롯데건설의 품격이 됩니다. 회사 생활을 돌아보았을 때 여러분의 체취, 여러분이 지닌 고유한 인향은 어떤가요? 향기로 가득한가요? 향기 없이 시들었나요? 우리 롯데건설은 다양한 가치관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의견이 다를 수 있으며 때로는 업무 성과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롯데 임직원은 동료를 인격적으로 부당하게 대우하지 않습니다. 항상 가족처럼 존중하고 인격적으로 대우하는 공동체, 그것이 우리가 지향하는 공동체입니다. 당연히 본인이 맡은 임무는 차질 없이 진행해야 합니다. 질책이 필요할 때는 질책을, 격려가 필요할 때는 격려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질책과 격려는 서로의 성장을 지향해야 하고 인격적인 존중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저희 임직원에게만 적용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파트너사와 근로자 및 이해관계자에게도 동일합니다.
순간의 화를 주체하지 못해 근로자를 인격적으로 비하하는 말, 귀찮음으로 인한 짜증 섞인 말, 습관적으로 뱉은 폭언 등 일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 그게 왜? 라고 생각하고 뱉은 말이어도 받아들이는 사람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롯데 건설인이 지녀야 할 인향은 어떤 향일까요? 나도 누군가의 가족이듯이 지금 여러분의 앞에 있는 임직원도 파트너사 직원도 근로자도 누군가의 가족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향기나는 말 한마디로 시작되는 상호 존중 문화로 안전사고가 예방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롯데건설.